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의 주제는 여러분들이 주목해보면 좋을 만한 섹터 소개 요겁니다. 그래서 지금 가스 쪽을 가지고 왔는데 왜 가스 공급 관련해서 보면 좋을지에 대해 하나씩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. 자, 일단 첫 번째 나오는 뉴스를 보면 젤렌스키도 그렇고 러시아의 푸틴도 그렇고 휴전에 대한 단어를 하나씩 꺼내고 있는 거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어, 전쟁 곧 끝나는 것 아닌가? 호재 나오는 것 아닌가? 요렇게 이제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저는 그거는 보더라도 내년이 맞다라고 생각을 하는 이유가 뭐냐면 결국 이 모든 것들의 시작은 트럼프가 백악관에 입성이 되고 그리고 미국의 국회 쪽에서 나오는 움직임 때문에 발생을 하게 될 것이다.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그러면 이게 잘 진행이 된다라고 하더라도 한 이월, 삼월까지는 끌고 가봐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럼 이제 그 전에 휴전 전 최대한 양국 모두 이득을 위해서 격렬하게 대립을 하는 이런 모습이 보여지게 될 수밖에 없을 텐데 그러한 부분은 무엇이다? 긴장감의 강화로 커지게 될 것이고 미사일이 쏴지고 핵심 시설이 타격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면 기름부터 시작을 해서 가스의 가격 올라가는데 큰 역할을 하게 될 수밖에 없을 것이다. 그래서 실제로 관련 시장에서 좀 꿈틀거리는 모습이 실제 보여지고 있는 이런 모습 나타나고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. 그럼 이런 것만으로도 어, 가스 같은 경우에는 공급하는 만큼 일정 영업이익률을 유지하기 때문에 돈 잘 벌겠네 생각을 할 수 있겠죠. 근데 요 구간에서 만약에 날이 추워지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? 가스는 전기 발전도 발전이지만 이 난방에도 굉장히 큰 역할을 하는 이 에너지이기 때문에 어, 수요가 커진다고 가격 올라가게 될 가능성 높을 수 있겠죠. 했을 때 당장 한국을 포함한 아시아 지역만 놓고 보더라도 올해 조금 많이 추울 수 있다는 얘기가 들려오고 있습니다. 평년보다 따뜻할 확률이 이십 퍼센트에 불과했다라고 해요. 그리고 일본 같은 경우에도 벌써부터 눈이 많이 내리고 있다는 얘기가 들려오고 있잖아요. 그런 모든 것들이 가스 사용량이랑 비례하게 될 것이라고 우선적으로 볼 수 있는 거죠. 근데 이거는 아시아만 그럴까요? 아니요. 유럽도 지금 심상치가 않습니다. 최근 몇 년 동안 유럽 지역이 따뜻하다 보니까 에너지 소비량이 좀 적었었고 겨울에 그만큼 가격도 쌌었단 말이에요. 근데 이제는 추울 수 있다라는 얘기가 들려오고 있다라는 거예요. 프랑스처럼 눈 안 내리는 지역에서 엄청난 폭설이 내렸다. 뉴스 나오고 있다니까요. 그럼 자연스럽게 이 에너지 가격 안정은 내년부터라고 하더라도 그 전까지는 이러한 내용 때문에라도 당연히 가스 관련주들 꿈틀거리는 모습이 보여지게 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? 하다 보니까는 지금 여기에 관심이 없으신 분들도 좀 많은 것 같아서 이번엔 한번 보면 어떨까 해서 소개를 해드리게 되었다. 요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이 보면 좋을 만한 종목들을 하나씩 말씀드리면 첫 번째는 지에스이.
뭐 수급은 좀 아쉽다라고 할 수 있지만 크게 한번 보세요. 어떻죠? 박스 그리면서 매집이 엄청나게 많이 되고 있죠. 얘네가 바보라서 돈 써가면서 매집할까요? 당연히. 아, 이거 버티면 간다. 모아가는 겁니다. 그리고 대성에너지. 자, 이 종목 역시 같은 패턴의 차트를 띄고 있는 거 보여주고 있죠. 게다가 얘는 지에스이보다 수급이 훨씬 더 좋은 모습까지 나타내고 있는 거 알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이제 임창정 사건으로 유명했던 삼천리. 얘 같은 경우에도 지금 어떻다? 네, 매집 계속되면서 횡보하고 있고, 얘는 오히려 최근 들어서 수급을 훨씬 더 세게 붙여주고 있다는 거 알려주고 있습니다. 이외에도 서울가스 약간 조정이 나오지만 예, 이렇게 매집이 중간중간 있다는 거 확인을 할 수 있고요. 그리고 인천 도시가스, 자, 얘 같은 경우에도 움직임이 크게 있는 건 아니지만 이런 식으로 매집이 계속됐다는 거 확인을 할 수 있고, 마지막으로 경동 도시가스. 네, 그냥 공통적인 특징 자체가 지금 누군가는 이걸 끊임없이 모아가고 있다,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 많다는 것이겠죠. 그럼 이제부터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건 뭐다? 다른 거. 어, 물론 보는 거 좋겠지만 요 가스 공급 관련되어 있는 테마는 이전에 전쟁 났을 때 처음에 엄청나게 올라갔었던 거, 요거 이제 반복될 수 있기 때문에 지켜보면 좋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여기서 차근차근 준비를 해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비슷한 상황이었을 때 이 년 전에 엄청나게 올라갔었던 전적이 있기 때문에 요번에 또 한번 반복이 될 수 있는 거죠. 대신에 여기서 조심을 해야 되는 건 뭐다? 이쪽 섹터가요, 막 추워지고 가격 변동 나오면 올라갈 텐데 요게 약간이라도 고점에서 안정세가 보여지게 되면은 훅 하고 꺾일 수 있거든요. 예, 요때는 추세가 또 많이 떨어지는 만큼 가격 조정 나올 수 있어가지고 올라가는 것도 순식간이지만 떨어지는 것도 순식간이다. 요거는 생각을 하며 마무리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. 특히나 개인의 탈을 쓴 매집 이 구간들이 많아가지고 요거는 차트 쪽 위주로 많이 보시는 게 어떨까 생각이 들긴 해요. 네, 이제 정확히 어디서 팔아라 지금 당장 얘기할 수 있는 건 없기 때문에 어 이제 만약에 좀 참고할 수 있는 부분을 본다면 매물대 어 이런 자리에서 눌리는지 돌파하는지 요거 이제 우선으로 보시고, 볼린저 상단 이외에도 추세 라인들 지켜준다면 홀딩, 이탈된다면 정리. 그래서 상황 맞춰서 잘 이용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지금 본 걸 바탕으로 총정리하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면, 일단 이 유럽 쪽의 휴전의 이야기 나오고 있기는 하지만 빨라도 내년이다. 그러면 그 전 가스의 가격은 올라가게 될 수밖에 없는데 때마침 전 세계가 추워지고 있네. 그럼 관련 가격이 올라갔을 때 과거 이 테마의 종목들이 엄청난 급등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곤 해왔었기 때문에 지에스이, 대성에너지, 삼천리, 서울가스, 인천도시가스, 경동도시가스 매집하는 모습이 보여지는 종목들은 지금부터 한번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다. 자, 이렇게 말씀드리며 영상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해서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열심히 해봤는데 어떻게 잘 보셨을지 모르겠어요. 괜찮았다면 여러분들의 것으로 잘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고요. 마음에 든다, 아, 퀄리티 좋네 라고 생각을 하면 자, 지금 이 순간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.